나는 재야에 숨어 예술을 경험하고 평론하는 비밀요원으로 비밀예술단체 웬즈데이에 속해 있다. 웬즈데이라고 들어봤는가? 맞다. 베일에 쌓인 그 유명한 비밀예술단체가 바로 우리다. 우리가 전 세계에 미치는 영향은 엄청나다. 그리고 나는 이곳의 최정예 요원이다.
안드레 요원.
뮤지엄산이라. 나의 codename은 타르코프스키. 난 오늘 강원도 원주에 왔다. 오늘의 미션은 뮤지엄산. 자, 뮤지엄산으로 출발해볼까? 이곳이 바로 뮤지엄산. 오늘의 미션 장소이다. 아, 이 돌은 섬캄브리아에 대해 변성암 혹은 화강암인데 고급스러운 색감과 재질로 봐서는 파주석이 확실하다. 헛! 이 냄새는 석죽과의 여러 해살이 풀인 패랭이꽃 냄새이다. 이 꽃의 개화기는 6월부터 8월인데 아직까지 향기가 남아있는 것으로 보아 엄청난 관리를 한 것으로 사료된다. 아, 쌍떡잎 식물 참나무목 자작나무과의 낙엽교목인 이 자작나무 냄새. 화장품이나 양모제로 사용되는 자작나무의 좋은 방향성 냄새가 오늘 서바이벌 훈련의 피로를 덜어주고 있어.
앗! 빛, 물, 바람 등 자연적 요소와 공간이 하나가 되어 자연의 기약을 체험하게 하는 이 느낌은 웬즈데이 훈련소 때 건축과 미술을 부전공으로 공부했던 나에게 익숙한 건축 양식이다. 이곳은 분명 안도 타다오의 작품이 확실하다. 웬즈데이 훈련생 때 호신술 수업을 복싱으로 선택한 이유가 바로 이 안도 타다오 때문이었지. 저 삼각형에서 나오는 빛의 흐름은 삼각함수 항등식을 생각나게 한다. 삼각함수의 정의에서 코사인 x는 사인 가로치고 x 플러스 2분의 파이 가로 닫고다. 신라 고분의 모양을 하고 있는 이 스톤 가든의 형태는 대지 미술의 거대함과 엄숙함을 함께 보여준다. 아, 빛을 재료로 공간을 창조하는 예술가 제임스 터렐의 작품을 보았다. 2013년 웬즈데이 뉴욕 본부 연습생 때 모마 PS1에서 그의 작품을 보고 감동을 받았던 것이 기억난다. 나는 평생 눈물을 흘린 기억이 딱 3번 있다. 태어났을 때, 산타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그리고 바로 지금이다. 오늘 뮤지엄산에서 보고 듣고 느낀 이 감정들은 마음의 차크라라 불리우는 제3의 눈을 다시 뜨게 해주고 있다. 건축과 미술이 자연과 하나가 되어 만드는 풍경은 이원적인 세계를 넘어 인간의 한계를 초월한 마음과 잃어버린 힘을 기억나게 해준다. 자, 이제 웬즈데이로 돌아가 뮤지엄산에서 느낀 이 소중한 경험을 이야기하는 글을 써야겠다.